경주하면 경주빵. 14살에 입문하여 무려 50여 년. 한결같이 경주빵의 전통을 지켜온 경주빵의 장인 이상복. 좋은 재료, 뛰어난 맛, 정성스러운 제조. 모두가 인정하는 진짜 경주빵.
못 봐도 못 논하니 아니니 아니니 아니로네.
와우!
와우, 저희가 지금 막 보니까 이 고풍스러움이요.
네. 오, 장난 아니에요.
올 때마다 저는 진짜 좀 놀래요.
네. 아, 진짜?
아, 저희가 또 뒤에 보시면 박물관 같은 게 있거든요.
네. 아, 진짜요?
아까 우리 함께 저희 그 인스타그램에 올렸었거든요.
아, 네네네네네네.
너무너무 신기해서 기억나죠?
아, 맞죠, 맞죠, 맞죠.
그런 장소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풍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본점에 저희 나와 있고요.
네. 나와 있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은, 와, 이 4월에 이 꽃이 활짝, 네, 피는 그런 플레이팅까지 정말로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준비를 하셨대?
활짝 피는. 맞아요. 그쵸.
복세트 준비를 했습니다. 경주빵 20개, 계피빵 10개, 소비자가 32,000원에서 15% 아닙니다. 오늘 세트 상품 얼마요?
대박.
20%, 25,600원으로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대박이에요. 저희가 항상 28,900원에 이게 거의 전 지금 외워뒀거든요.
진짜 대박이다. 네. 네.
이 가격에 판매할 때 구입하셨는데 오늘 25,600원이에요.
네. 와, 대박이다.
이리 오너라. 못하겠어요.
<laughs> 이리 오너라.
<laughs> 이리 오너라.
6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오늘 대박이에요.
<laughs> 네, 대박입니다.
어쨌든 간에 20%예요.
어쨌든 대박입니다.
다음 세트 설명드릴게요.
네. 자, 보리 복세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찰보리빵 30개, 경주빵 10개, 20% 할인이 됐습니다. 소비자가 34,000원에서 얼마요?
27,000.
27,200원. 이것도 무료 배송이죠.
맞아요.
무료 배송으로.
저희 40개인데 지금 27,200원인 거예요.
네. 와, 대박이다 진짜.
40개 맞죠, 지금?
40개 맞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 가격일 수가 있나?
진짜 말도 안 됩니다.
찰보리.
오, 찰랑찰랑 찰랑이네.
명품, 명품. 와, 진짜 명품.
와, 보기만 해도 진짜 찰랑찰랑거려요, 여러분들. 네.
제가 사실 오늘 방송하기 전에요.
네.
오자마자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 먹었거든요.
아, 맞아, 맞아. 갓 구운 빵 바로 드셨잖아요.
맞죠, 맞죠. 맞아요. 뚜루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 오, 야!
찰랑찰랑
와우!
찰보리빵. 제가 한번 오리지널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아, 너무 맛있겠다.
여러분들 보기만 해도 지금 너무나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쫀득쫀득해 보여요. 맛나겠어요. 와, 대박이라고 진짜 엄청나게 말씀해 주시고, 요 또 찰보리빵은 한 입 먹어주고 음료 한 입 딱 먹어주면은 깔끔하죠? 정말 맛있죠?
욕심쟁이 우후씨예요.
<laughs> 지금 한 개를 통째로 먹었어요, 우리 치우 씨가. 네.
원래 반 개만 먹었어야 되는데?
네. 우리 HHH니까 다른 보리빵과 맛이 다르더라고요. 와, 이건 진짜 당연한 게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죠. 국내산 재료들로만 100% 만들었고 또 누가 만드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50년 전통의 우리 장인님께서 실제로 직접 만드시는 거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여기만큼 맛있는 찰보리빵이 없어요, 우리 존님.
정답이에요, 정답이에요.
맞습니다. 저는 생크림에다가 그냥 푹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생크림에 먹을 겁니다. 어우, 찰랑찰랑거려. 듬뿍 바릅니다, 여러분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크림 딱 가져오셔가지고요. 듬뿍 바르세요. 아끼지 마세요, 여러분들. 푹 찍어서. 야, 너무 맛있겠죠?
네.
하, 냄새 봐. 달콤해. 한 입에.
찰보리빵 기쁨 되는 날, 찰보리빵 행복되는 날, 찰보리빵 꽃잎처럼 내려와 우리의 입맛 축복해.
와. 와.
이 생크림이 꾸덕꾸덕 넘어가나 봐.
너무 맛있습니다.
그쵸? 샐러드만 먹으면 어때요? 배가 안 차.
배가 안 차죠.
배가 1도 안 차요.
네.
근데 요 샐러드 찰보리빵을 이렇게 딱 해 먹으면요, 일단 포만감이 아주 좋고요.
오.
아주 좋고요.
야.
그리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요렇게 딱 보이세요?
상상 가세요. 와, 지금 샐러드와 함께 찰보리빵을 같이 집었습니다. 우리 치우 씨가.
아침에 별거 없어요.
네.
이것만 드세요.
<laughs> 자, 건강 간식이라고 정말 자신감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지금 100% 찰보리로만 만들었거든요. 네. 어머, 어머, 어머. 어때, 어때, 어때?
이게 지금 과일 하나 딱 넣었잖아요.
여기에 과일도, 어머머, 샐러드에 찰보리빵 먹고 과일까지 지금 드셨어요.
뭐 웬일이니? 이거는 진짜 솔직히 말해 저가 집에서 만든 것보다 더 맛있는 이유는 드디어 레시피가 완성됐다고 합니다.
어쩜, 어쩜. 그럼요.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 신제품 레시피가 완성이 됐다고 합니다. 와.
요 얘기 저희가 이상복 장인님 모시고 직접 한번 들어봐야겠죠?
네. 좋습니다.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이상복 장인님 나와주세요.
장인님 나와주세요. 오! 야, 오늘도 여전히 멋지십니다, 우리 장인님.
이 신제품이 레시피가 완성이 됐다더라고요.
예, 완성됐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너무너무
예,
네.
궁금해요.
완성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첫째는 완성됐다고 맘대로 이 빵을 출시를 못하는 이유가, 자, 첫째는 예, 여름 전에 하면 나올 겁니다.
네. 네. 첫째.
나오긴 나오긴 여름 전에 나오긴 하는데.
왜냐면은 그래도 그럴수록 더 하나하나 조심히 음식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맛과 또 고객들 건강과 또 행복이 또 넘쳐야 돼 먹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첫째도 맛, 둘째도 맛입니다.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아까 빵 남이 흉내 낼 수 없는 빵이 좀 이래 보기에는 맛이 없어도 사실 먹어보면 확실히 맛이 있습니다.
네.
그런 모양을 남들 이게 모방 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우리가 거기서 이제 지금 조금은 중점 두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먹어보면 맛있다. 네. 네.
그런데 빵을 예를 들어 죽을 한다든가 이런데 좀 보기에는 있다 싶지만 맛은 확실히 먹어보면 아, 바로 이거구나.
네. 네. 아, 이 맛이구나.
예, 바로 이거구나 이런 게 돼야 되는 거지.
네.
이게 옛날 말 있잖아요.
네.
먹기 뭐 좋은 뭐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
네.
그거 반대입니다.
반대네요.
예, 반대로 하죠.
<laughs> 그러면 먹기 좋지 않아 보이지만 먹으면 맛있는 빵이 바로 이상복명과 장인님께서 만드신 빵이다.
예. <laughs> 예, 확실히 예, 거기 이제 답이 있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그게 네.
신제품. 어떤 빵인가요?
어떤 빵인가요?
신제품은 지금 공개할 수 없죠.
아, 지금 공개할 수 없습니다.
<laughs>
아, 2, 아, 1, 2, 3, 4. Cariño mío somos dos. Y tú y yo.
Pájaro y la flor.
Y tú y yo. Lanzamos el moro. Y tú y yo. Directo al corazón, al corazón.
Carcelero mío.
50년 전통 이상복 명품빵 언제까지 곁에 두고파 너의 마음을 흔들어 놓은 이상복명과 영원한 나의 사랑아.
아, 볼리비아로 된 저의 응원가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이거 로고송으로 써도 되겠습니까?
예.
아유, 좋습니다.
영원한 나의 사랑 이상복명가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님 고맙습니다.
장인님 항상 네.
지금 이제 코로나도 이제 앞으로 뭐 다 올 제가 생각했던 연말 참 우리 빵 할 출시까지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빵을 먹고 많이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고요.
네. 네.
더 고객님들을 위해서 항상 건강한 빵, 맛있는 빵을 제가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우리 장인님의 멋진 또 말씀이었습니다. 자, 우리 장인님의 50년 전통과 역사를 저희가 고객님들에게 정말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인님 너무나 고맙습니다. 장인님. 본점 인기가 많다고 007빵님께서 해주시는데 지금 실제로 줄 서 계십니다. 구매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진짜 팥이요.
네.
75.5%가 들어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가득 차 있지?
와, 진짜 이 정도면요.
네.
거의 그 때려 담았다. 듬뿍 때려 넣었다.
팥빵이죠, 팥빵 진짜.
할 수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제가 한번 시식해 볼게요.
오리지널 경주빵입니다, 여러분들. 네.
제 손으로 잡았지만 어차피 제 입에 들어갈 거니까요.
네.
소독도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리지널 경주빵이 우리 치우씨 입속으로 한 입에 쏙 들어갔고요. 자, 우리 오십견 시로님 본점 인기 있네요. 아, 진짜 인기 장난 아닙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진짜 와, 너무나 셀 수가 없어.
바글바글해요.
바글바글 하고요. 무더위 타파. 이 무더운 날에 경주빵 드시고 시원한 음료 한 잔 드시면 무더위 타파 진짜 가능합니다.
제가 지금
3, 4, 10년 전통
이상복 경주빵 언제까지 곁에 두고 팠나
옛 마음을 흔들어 놓은
이상복명가 영원한 나의 사랑아.
와우.
이렇게 하면 노래가 나와요. 맞죠? 안 보여요.
장난 아니야 이거.
이게 딱 단짠단짠이 어우러지면요.
그럼요.
사람이 이렇게 하이가 돼요. 전 사실 방송하기 전에 또 먹었었어요.
<laughs> 아이스크림에 계피빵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지금 보기만 해도 너무나 시원해 보이죠, 여러분들?
네.
지금 콘프로스트 좀 뿌렸는데 아이스크림 그리고 계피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거.
오, 시원한 향이 오네요.
들어갔는데요.
와!
제가 이걸 왜 좋아하냐면요. 분명히 이거는 하나 더 먹고 싶죠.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요거는 여성분들이 진짜 특히나 좋아할 맛이에요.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Cariño mío somos dos, y tú y yo.
Pájaro ira flow.
Y tú y yo, lanzamos el moro. Y tú y yo, directo al corazón, al corazón.
Cariño mío.
50년 전통 이상복 명품빵 언제까지 곁에 두고 파나 옛 마음을 흔들어 놓은 이상복명가 영원한 나의 사랑아. 방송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상복명가 사랑해주세요.